벌써 2015년이 저물고 2016년이 밝았습니다. 사실 저는 해가 바뀌는 것에 대해서 감흥이 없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어차피 숫자만 하나 바뀔 뿐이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에게 새로운 마음가짐을 도모할 계기로 작용할 수 있다면 새해를 맞이하면서 약간의 호들갑을 떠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그 각오를 얼마나 유지하고 실행하는지에 달렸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병신년에 병신처럼 살지 말자는 의미와 더불어 좌절하고 상심한 모든 분들을 위한 영화 키즈 리턴을 소개합니다. 키즈 리턴을 연출한 기타노 다케시는 전설적인 코미디언으로 성공하고 영화 감독으로 데뷔했다는 것에서 우리나라의 심형래 감독님과 비슷합니다. 다만 코미디언으로서는 동일선상에 놓아도 괜찮겠지만 감독으로서는 사정이 다릅니다. 기타노 다케시는 세계 유수의 영화제에서 후보에 오르거나 수상하면서 일본을 대표하는 감독으로까지 인정을 받았습니다. 1997년에는 하나비로 무려 베니스 영화제에서 황금사자상을 수상했습니다. 참고로 이 무렵에 우리나라가 일본의 대중문화를 공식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는데 극장에서 상영했던 일본의 첫 영화가 바로 하나비였습니다. 단계적으로 시장을 개방하느라 이 당시에 영화의 경우는 세계 4대 영화제에서 수상한 영화만 개봉이 가능했습니다. 지금 20대 이하이신 분들이 이 얘기를 들으시면 어리둥절하시겠지만 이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기타노 다케시의 영화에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야쿠자가 자주 등장하고 히사이시조가 음악을 맡으며 유머와 폭력이 절묘하게 공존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코미디언 출신답게 유머를 풀다가도 느닷없이 살벌한 폭력이 난무합니다. 그의 영화를 보면 마치 등 뒤로 칼을 든 손을 숨긴 채 관객을 웃기고 있는 광대가 떠오르죠. 아울러 코미디언 경력 때문에 마냥 재미있고 유쾌할 것만 같지만 절대 그렇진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은 좋게 말하면 냉소적이고 현실적이지만 나쁘게 말하면 염세적이고 회의적입니다. 키즈 리턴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왜 이런 영화를 좌절하고 상심한 분들을 위해 소개하냐고요? 사실 키즈 리턴의 결말만 딱 잘라서 보면 희망적입니다. 기타노 다케시의 영화로는 키쿠지로의 여름 등과 더불어 이례적인 결말을 보여주고 있는 건 틀림없습니다. 키즈 리턴을 찍기 전에 심각한 교통사고를 당했던 것으로부터 영향을 받았기 때문이라는 얘기가 있죠. 몇 년 지나지 않아서 원래대로 돌아왔지만 키즈 리턴의 결말만큼은 우리 모두에게 작지만 따뜻한 위로와 용기를 건네고 있습니다. 바로 그 결말을 보시기 전에 키즈 리턴이 어떤 영화인지 잠깐 보실까요?
도입부는 주인공인 신지와 마사루가 만나는 것으로 시작해서 과거로 돌아갑니다. 고등학생이던 두 사람은 학교에서 선생님들도 포기한 문제아입니다. 수업 시간에 땡땡이 치는 건 기본이고 저런 상스런 인형을 만들어서 선생님이 계시는데도 버젓이 장난을 칩니다. 설상가상 자신들을 아니꼽게 대하는 선생님의 차에는 서슴없이 불을 지를 정도로 막 나갑니다. 담배와 술은 물론이고 다른 학생들한테 삥을 뜯는 것도 예사며 심지어 야쿠자한테도 겁없이 개깁니다. 딱 저 나이 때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함부로 나대는 청소년들이죠. 이렇게 허송세월만 하던 중에 마사루가 권투 선수에게 맞아서 굴욕적으로 당합니다. 며칠 동안 학교에 나오지 않다가 갑자기 나타난 마사루는 권투를 배우기 시작했다면서 신지에게 함께 가자고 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류승완 감독의 주먹이 운다처럼 문제아가 권투를 배우면서 개과천선하는 이야기로 생각하기 십상이지만, 말씀드렸다시피 기타노 다케시는 그렇게 모범적이거나 온기 가득한 타입의 영화를 만드는 사람은 아닙니다. 마사루와 신지는 새해를 맞이하면서 무언가를 다짐하는 사람처럼 한동안 술과 담배까지 끊으면서 권투를 열심히 배웁니다. 그러나 새해의 다짐이 작심삼일에 그치는 사람처럼 마사루는 권투가 자신의 뜻대로 되질 않자 금세 때려치웁니다. 복수를 하려고 했던 선수와의 스파링은 난장판이 됐고 별수 없이 신지와 붙었다가 보기 좋게 당하면서 충격이 컸습니다. 반면에 신지는 재능이 있다는 걸 발견하고 시합에 출전하면서 연전 연승을 거두지만 권투를 그만둔 마사루는 야쿠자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 못 보는 사이에 신지는 유망주가 됐고 마사루는 야쿠자의 거물이 됐습니다. 하지만 둘 다 머지않아 세상이 얼마나 냉혹하고 야비한지를 깨달으면서 각자의 자리에서 좌절하고 맙니다. 기타노 다케시가 보는 세상이란 그런 곳입니다. 우선 키즈 리턴에는 어른다운 어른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선생님들은 그 누구도 신지와 마사루를 교화시키려 하지 않고 일찌감치 포기했습니다. 입시에만 매진하느라 다른 학생들에게 방해가 되니 수업에 들어오지 않아도 좋다는 허락까지 합니다. 졸업식에서 오가는 대화라곤 몇 명이 좋은 대학교에 갔는지가 전부입니다. 이건 양반이고 체육관의 관장과 코치는 현실이 어떤 곳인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화를 잘 보면 이들이 권투를 가르치는 장면은 거의 없습니다. 대신에 심판이 안 볼 때 팔꿈치로 치고 발을 밟으라고 하면서 반칙을 가르치는 장면은 몇 차례 등장합니다. 신지 이전에 유망주였던 선수가 경기에서 패하자 위로와 격려를 하기는커녕 싸대기를 때리면서 욕이나 하는 게 고작입니다. 신지도 나중에 똑같은 꼴을 당하죠.
당연히 야쿠자라고 해서 다를 건 없습니다. 마사루는 식당에서 만났던 야쿠자 보스를 보면서 동경했습니다. 돈도 잘 쓰고 부하도 잘 챙겨주는 것 같았거든요. 이 장면에서는 부하 중 한 명에게 부모님의 안부까지 묻는데 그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사람을 죽인 자신의 오른팔을 대신해서 난데없이 감옥에 가라는 것이었습니다. 키즈 리턴에 나오는 어른, 즉 누군가에게 보호자의 역할을 해야 할 사람은 죄다 이 모양입니다. 다들 이용 가치가 있는 대상으로 여길 뿐이지 진심으로 그들을 위하는 어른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심지어 신지와 마사루의 부모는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신지의 경우에는 부모가 있는지 없는지조차도 알리질 않습니다. 체육관에서 후배를 가르치고 선도해야 할 선배라는 인간은 도리어 신지를 데리고 다니면서 술을 계속 권하는 바람에 나락으로 빠뜨리는 짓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당에 제대로 성장하면 그게 이상할 지경이죠. 어른들이 이 모양 이 꼴인 와중에 청소년도 나태하고 끈기가 없다는 것으로 인해 비판의 대상에서 자유롭진 않습니다. 마사루는 고작 스파링 한 번에 패했다고 권투를 그만뒀습니다. 같은 반 학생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성실하게 직장에 들어갔으나 실적에 대한 압박을 받자 얼마 견디지 못하고 결혼까지 한 몸으로 책임감도 없이 때려치웁니다. 택시기사를 하면 된다는 동료의 말만 듣고 사표를 냈지만 당연히 택시라고 쉬울 리가 없죠. 기타노 다케시는 이 사이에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교훈도 남겨두고 있습니다. 신지와 마사루의 학교에는 만담 콤비를 꿈꾸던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매일 연습하고 실제로 무대에 오르기도 하지만 뜻대로 풀리진 않았습니다. 낙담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 두 사람은 영화가 막바지에 다다를 즈음에는 객석이 가득 찬 무대에서 공연하고 있습니다. 이런 두 사람과는 달리 신지의 선배는 신인왕이었던 과거의 영광을 잊지 못하면서도 제대로 노력은 하지 않아 퇴물로 전락했습니다. 함께 올린 신지도 만신창이가 된 건 볼 것도 없죠. 그 상태로 시합에 나갔다가 결국 처참하게 패합니다. 마사루는 조직 내에서 기고만장하게 설치다가 형님의 눈에 거슬리게 되면서 수모를 당하고 쫓겨납니다. 죽지 않은 게 천만 다행일 지경이었죠. 키즈 리턴은 그렇게 실패 아닌 실패를 겪고 만난 신지와 마사루의 다음과 같은 대화를 남기고 막을 내립니다.
まーちゃん、俺たちもう終わっちゃったのかな。
バカ野郎、まだ始まっちゃいねえよ。
제가 키즈 리턴을 소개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했고 무슨 일을 겪었든지 간에 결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힘을 냈으면 합니다. 기타노 다케시가 현실을 여과 없이 보여준 건 사실이지만 반대로 희망이 상존하는 것 또한 현실이라는 걸 외면해선 안 됩니다.
어른도 어른이지만 청소년, 특히 수능을 앞두고 있거나 결과를 받아든 고3 또는 재수생 모두가 아직은 여러분의 삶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지 않았다는 것을 잊지 않아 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곁에 부모님을 비롯한 가족과 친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영화 속 신지와 마사루보다 훨씬 더 희망적입니다. 물론 더 나쁜 환경에 처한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랬었지만 부디 용기를 잃지 마시고 현재를 살아가며 미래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저도 어설픈 설교라는 걸 알지만 제 마음만은 전달이 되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